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님의 진정한 모습과 그의 열정적인 노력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황영웅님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로 인해 동료들과 선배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이런 모습이 대체 어떻게 가능한지 한 프로듀서가 직접 밝힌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황영웅님은 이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하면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그의 무대는 다른 참가자들을 압도할 만큼 인상적이었고 손태진님의 우승에도 일부 사람들은 아쉬움을 표현할 정도로 황영웅님의 영향력이 컸죠. 그러나 그 이후 사적인 논란으로 인해 방송 활동을 잠정 중단한 상태였지만 황영웅님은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음악 작업에 몰두하며 자신의 실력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한 비공개 인터뷰에서 그는 지금은 나의 음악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시간을 쓰고 있다 며 하루도 빠짐없이 회사 작업실에 출근해 노래 연습과 작곡, 악기 연주를 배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위해 끝없이 노력하는 황영웅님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소속사 프로듀서도 황영웅님의 헌신적인 자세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황영웅님은 스튜디오에서 마치 그림자처럼 하루 종일 머물며 쉬지 않고 작업을 한다며 심지어 옷과 칫솔까지 챙겨와 밤을 새워가며 음악에 몰두할 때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느 날 프로듀서가 어떻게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그 방에 있었냐고 묻자 황영웅님은 그저 미소로 대답을 대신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 그의 미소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자세를 보여준 것 같았습니다. 황영웅님이 동료들과 선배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지 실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는 항상 겸손한 자세로 음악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보여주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황영웅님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